띵잘. 여기 풋풋한 두 소년 소녀가 있습니다.
プール？
이 소년은 이 소녀를 좋아하죠.
今度の日曜日、京介君も体験に来る？
좋아하는 그녀 앞에선 쑥스러움에 좋아한다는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 찐따 같은 놈이지만 사실 그에겐 아주 특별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오, 야, 몸 보소.
いかん、愛子ちゃんが溺れている。
몸 그따위로 쓸 거면 다 줘라.
大丈夫かい？人工呼吸だ。
이 조각 같은 아름다운 몸으로 7월 예엠병 생쇼를 하고 자빠졌지만
これはまさか。
사실 그는 빤스만 뒤집었으면 무자비한 엑스타시 변태 풀파워로
変身できたんだ。
적들을 단숨에 조져버리는 슈퍼히어로였죠.
パンティをかぶった私は無敵だ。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정의의 영웅 변태 가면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긴장감이 넘치는 뒷골목.
式場さん、本当に来るんですかね、やつは。
이곳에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이들은 폭탄 테러범을 잡기 위한 형사들입니다.
来たよ、ソタロ。
SM클럽 소굴에 나타난 테러범을 잡기 위해 이 형사 시키조는 거침없이 그곳으로 들어가지만
誰だいあんた。
ここに連続爆弾魔が入ったのを確認した。
偉そうな口叩くんじゃないよ。
영업방해로 빡이 칠 대로 쳐버린 SM녀의 결박당해 꼼짝없이 당하고 말죠.
式場さん、
手出すんじゃないよ。
後輩一徹、お前みたいな女に惚れるわけが。
여자에겐 눈길조차 주지 않는 터프가이 외길 인생을 살아온 시키조는
これはこれで
안키무띠 평생을 느껴보지 못한 극락의 기쁨을 느낀 후
これが僕の父さんと母さんの出会いだ。
그녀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僕が生まれて3年後。
그리고 이 듬직한 아들 쿄스케를 슬하에 낳게 되죠.
そして母さんは現役です。
아빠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여전히 현역으로 활발한 활동 중에 있는 그녀. 아빠의 피를 물려받았는지 쿄스케는 불의를 보면 참질 못했지만 현실은 그저 깝치다 처맞기만 하는 찐따일 뿐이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전학생이 오게 됩니다.
姫野愛子です。
이 소녀 아이코. 쿄스케는 아이코에게 첫눈에 반하고 말죠.
どうしたんですか、顔。
もともといかつい顔なんです。
あ、いや、傷？
なんでもないです。
よかったらこれ。
かわいい。
이런 미친. 쿄스케는 강해지기 위해 학교 권법부까지 가입하며 열심히 훈련을 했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찐따의 늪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는데
先輩、この子転校生なんです。
권법부 매니저로 들어오게 된 아이코.
京介くん、
あ、どうも。なんだこの胸のときめきは。そうだ、誘うんだ。
같이 밥이라도 먹자고 얘기하고 싶었으나
お疲れ様です。
明日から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선뜻 말하지 못한 채 쓸쓸히 혼자 집으로 돌아가던 쿄스케. 그런데
立てこもりだよ、立てこもり。
웬 인질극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入り口付近にいた女子高
심지어 인질로 잡혀있는 사람은 바로
愛子ちゃん。
京介く
아이코였죠.
てめえ誰だ。その子の彼氏だ。彼氏だ。
ん。やだ、彼氏じゃないわ。付き合ってないわ。
付き合ってます。
今日会ったばっかりじゃない。
付き合ってます。
付き合ってない。
긴박한 이 상황 속에서도 놀고들 있는 그들. 결국 쿄스케는 혼자서라도 그녀를 구출해내기로 마음먹고 몰래 건물로 침투하다가 갑자기 나타난 범인놈에게 명존세를 갈긴 뒤 운빨 개좋네.
と練習の成果出た。
그놈으로 변장해 침투하기로 하는데요.
あ、そうだ、マスク。
들키지 않기 위해 복면을 쓰는데 모르고 복면 대신 빤스를 써버린 쿄스케.
マスクじゃない。
복면과 빤스는 전혀 다르게 생겨서 헷갈릴 것 같지도 않은데 괜히 지가 써놓고 발연기를 펼치던 쿄스케는 갑자기 몸에 이상한 반응이 오기 시작합니다. 설마 그것?
なんだこの肌に。
얼굴에 착 감기는 착용감과 요동치는 심장,
しかしそれとで俺の行動は何、もはやパンティが俺の顔と一体化している。
몸속에서 끓어오르는 마그마.
おい、押し寄せるマグマは
쿄스케는 빤스를 씀으로써 앙기무띠 엑스타시 풀 파워를 통해 엄청난 능력을 얻게 된 것이었죠.
ロスアウト。
誰か助けて。
그렇게 위험에 처한 아이코 앞에 나타난 와우, 일명
変態仮面だ。
변태가면.
さあ、その子を渡しなさい。
やだ、あの人はあの人で怖い。
君、こっちに来るんだ。
いや、怖い。
총알 따위는 가뿐히 피해버리는 요염함과 섹시한 스텝.
パワーアップ。
빤스를 늘려 더 극강의 파워를 쓸 수 있게 된 변태가면은
できるのだ。ゴールドパワーボム。
골드 파워밤 등의 엄청난 스킬을 쓰며 범인들을 단숨에 제압해버립니다.
変態だけどかっこ
成敗。
와우.
大丈夫、愛子ちゃん。
いい。うん、正義の味方が助けてくれたのよ。
正義の味方。
이후 변태가면은 온갖 범죄가 일어나는 곳이면
欲しいなら私の金をやろう。
어디서든 나타나 그들을 무찌르고 세상에 퍼진 악을 징벌하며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으로 떠오르게 되는데요.
아이코 또한 그에 대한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죠.
変態仮面様。
変態仮面やべえ。
強くてマッチョっつってもさ、要は変態でしょ。
권법부 부원들이 그를 아무리 비웃어도
かっこよかった。すごいかっこよかったの。
아이코는 진심이었습니다.
おかしいよね。
변태인데 좋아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마음이 이상한 아이코와
好きになっちゃいけないって。
変態は彼の仮の姿。
겉모습은 변태 같지만 진심 어린 변태는 아닐 거라며 위로하는 쿄스케.
変態じゃないのさ。俺は変態じゃない。
그는 스스로도 자신은 변태가 아닐 거라며 위로하지만
いかん。
이내 부정하고 싶던 진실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彼の命のためなんだ。
빤스를 버리는 바람에 새 빤스를 사러 나왔건만
気分はエクスタ。
아무리 뒤집었어도 변하지 않는 쿄스케.
そうか。
그렇습니다.
俺は一度でもしよう。
그는 사실 누가 한 번 입었던 빤스가 아니면 앙키무티 파워를 얻을 수가 없었던 것이었죠.
俺は変態なのか。
생명을 구할 것이냐, 자신의 운명을 부정할 것이냐.
パンティなんて被るものか。
그 갈림길 사이에서
このボールみたいな。それは私のゴールドボールだ。
쿄스케는 자신의 골드볼과 함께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札なんてバカバカしい。
골드문 파워를 통해 주문을 걸어
どうかな。
絶対死にたくないです。
또 하나의 생명을 살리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기로 한 변태 가면과 그의 활약이 빛을 발해갈수록
私どんどん変態仮面様のことが。
더욱더 커져만 가는 아이코의 마음.
俺は変態じゃない。
그러던 어느 날 학교의 어둠의 기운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한 무리들이 나타나는데요.
この程度の高校を乗っ取るのになんで手こずってるんだ？
그리고 그날 밤 권법부 선배들이 전부 대자로 누워 꿀잠을 자고 있었죠.
君も憲法部の部員かね。
바로 우두머리인 다마오를 필두로 새로 전학 온 악의 무리들이 저지른 짓이었습니다.
隣の空手部の主将になりました。なぜなら
全員倒しちゃったから。
그들은 옆 가라데부를 접수한 것도 모자라 이곳 권법부까지 접수하기 위해 나타났고,
この憲法部をお前のような男に渡すわけにはいかん。
쿄스케는 권법부를 지키기 위해 그들을 상대할 수밖에 없었지만 빤스를 뒤집어 쓰지 않는 이상 그저 찐따에 불과했던 쿄스케. 아이코는 쿄스케를 구하기 위해 달려나오지만
私とチューしてくれたら。
뽀뽀를 원하는 더러운 놈의 요구는 차마 들어줄 수가 없었죠. 그때 달려나가는 쿄스케.
あららららら、君が身を挺して守った男、尻尾巻いて逃げちゃったよ。
そんな、京介君。
그렇게 절망적인 뽀뽀의 위기에 처한 그 순간, 어우 야,
ふわっふわ、うん、大福のような感触。
그녀의 입술 대신
それは私のお稲荷さんだ。
아주 맛있어 보이는 유부초밥을 맛보게 된 다마오.
変態仮面。
변태 가면으로 돌아온 쿄스케는 앙키무티 풀 파워를 통해 그들을 제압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추고 지지기술을 통해 쫄따구들을 전부 제압해버리지만
こうなったら私も
만만치 않았던 우두머리놈.
変態仮面負けちゃ嫌。
하지만
フライングキックを縛り
아껴두었던 스페셜 스킬
地獄のタイトロープ
지옥의 외줄타기를 통해 그를 단숨에 조져버리죠.
この学校を去れ。
오이 오이.
このままで済むと思うなよ。またお会いしましたね。
変態仮面、あなたは一体誰なんですか？
通りすがりの変態ですよ。
그리고 벌렁거리는 마음을 주체할 수 없게 된 아이코.
変態仮面、本当に本当にすごい変態。私どうしたらいいの？
하지만 가만히 당하고 있을 다마오가 아니었습니다.
第一の刺客送り込みます。
숨겨놨던 비밀 병기들을 내보내기로 하는 다마오.
本当に逃げたんじゃないんだよ。
逃げたじゃない、私一人残して。
한편 아이코는 자신을 두고 도망가버린 쿄스케에게 큰 실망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나타난 첫 번째 자객. 바로 바른생활 가면이었죠.
はじめまして。私、真面目仮面と申します。
真面目仮面だと。
私がね、この学校をね、正しい方向へと導いていく。
학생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 교칙을 어긴 자에게 무시무시한 천벌을 내리는 미친 자객. 황급히 아이코를 데리고 도망간 쿄스케는 급하게 체조부의 빤스를 훔쳐 변태 가면으로 변신해 그들과 대결을 펼칩니다.
私は校則に違反しているかな。
바른생활 파워 대 앙키무티 파워의 정면 대결.
堂々と乳首、なおかつね、ケツを見たことがありません。学生服を着せておやりなさい。
바른생활 파워로 변태 가면의 옷을 입혀 그의 힘을 죽여버리는 강력한 바른생활 가면. 이렇게 만만치 않은 상대이지만 바른생활 가면은 한 가지 큰 실수를 해버리고 말죠.
何？
바로 변태 가면은
誤解しているようだな。私は叩かれれば叩かれるほど気持ちいいのだ。
맞을수록 더 큰 힘이 솟아난다는 것.
ろうそくがあればなおよかった。
처맞는 걸 좋아하던 아빠의 피를 물려받은 덕에 더욱 강력한 기무티 파워를 얻을 수 있던 변태 가면은
21世紀の現代、変態こそ正義であること。
지옥의 궁극기인
変態奥義、地獄のスピニングファイヤー。
스피닝 파이어로 그를 단숨에 제압해버립니다.
すごい技だ。
바른생활 가면의 처참한 패배 소식을 접한 다마오는 이를 믿을 수가 없었고 더 무시무시한 자객들을 보내기 시작했는데요.
マジキモいよね。君も爽やかになっちゃいなよ。
상큼 파워로 무장한 상큼 가면.
ただ水を飲んでいるだけではないか。
와우, 상큼해.
爽やかになろうぜ。
이런 미친.
実はお前のような男が大好きなのだ。
게이 파워로 무장한 호모 가면에 이어 슬림한 몸으로 마초라고 개구라치는 스키니 마초 가면까지 무시무시한 자객들을 총동원했지만 변태 가면을 이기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細マッチョ仮面、
やつをやってはいかがでしょう。そうだな。
결국 다마오는 최후의 방법을 쓰기로 하죠.
本日より
어느 날 출산 휴가를 떠난 선생님을 대신해 대타로 오게 된 수학선생 도와타리.
それでは早速授業を始めます。三角関数について。
그런데
みんな先生が授業してるのよ。
음산한 분위기가 심상치 않죠? 모든 자객들을 무찌르고 평화를 되찾았다고 생각한 쿄스케는 아이코와 함께 다시 평범한 일상을 보내게 되는데요.
プールってことは水着で？
そんなの当たり前じゃない。
いろんな人がジロジロ見るよ、愛子ちゃんの水着姿を。
그녀가 수영장을 다닌다는 말에 실망한 쿄스케.
今度の日曜日、京介君も体験に来る？
아이코는 쿄스케에게 수영장에 함께 가자고 제안합니다.
いかん、愛子ちゃんが溺れている。人工呼吸だ。
아이코와 함께 수영장 갈 생각에 한껏 들떠있는데 그때 믿기 힘든 광경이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었으니
変態仮面ですが、突如街行く女性たちのスカート。
가짜 변태 가면이 죄 없는 여성들의 치마를 들추고 다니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었던 것.
変態だったっていうことですかね。
설상가상 가짜 변태 가면은 이번 주 일요일 여성 1000명의 치마를 들추겠다는 사상 최악의 예고장을 들고 나섰는데요.
さあ京介、今度の日曜、偽変態仮面と直接対決だ。
쿄스케는 진짜 변태 가면으로서 그를 저지해야만 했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ダメだ。奴は予告までしているんだぞ。ダメなんだ。なぜなんだ京介。デートなんだ。
바로 이번 주 일요일은 아이코와 함께 수영장을 가기로 약속했던 날이었기 때문이었죠.
うまくいけばだ。サンオイル的なそういう部類のもの。
잘하면 아이코에게 선오일을 발라줄 수도 있는 절호의 기회.
神は何という試練を与えたのだ。
가짜 변태 가면을 심판하느냐, 아이코와 데이트를 하느냐, 인생 최대의 갈림길에 서게 된 쿄스케.
いや、楽しみだな。
하지만 변태 가면이 나쁜 짓을 하고 다닌다는 소식을 들은 뒤
私の大好きな変態仮面が本当はあんなにひどい人だったなんて。
아이코가 실의에 빠져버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変態仮面を悪く思われたくない。
쿄스케는 결심합니다. 정의를 위해 싸우겠다고.
それは私のお稲荷さんだ。
과연 변태 가면은
私の名を語る偽物め、今こそ成敗してくれるわ。
가짜 변태 가면에 맞서
どちらが本物なのか勝負してやってもいいぞ。
절망에 빠져버린 이 세상을
スピニングファイヤー
구해낼 수 있을까요?
本当のスピニングファイヤー。
영화 변태가면은 2013년 개봉한 일본 영화로 빤스만 뒤집었으면 강력한 앙키무티 파워로 엄청난 능력을 얻게 된다는 아주 기발한 소재의 코미디 액션 영화인데요. 영화를 보는 내내 들었던 생각은 변태가면의 쿄스케 역을 맡았던 배우 스즈키 료헤이는 진정 프로 중의 프로, 이 시대의 참된 배우이지 않을까 하는 것이었죠.
자칫 자괴감에 빠져 촬영하다 말고 탈주 선언을 해도 인정해줄 수밖에 없는 아주 극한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프로다운 면모로 완벽한 변태 가면의 모습을 보여준 것에 대해 존경의 박수를 쳐주고 싶을 따름이었는데요. 심지어 그는 조각 같은 몸매의 변태 가면 역할을 위해 20kg 이상을 찌운 뒤 몸을 가다듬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비록 패러디 영화는 아니지만 미국의 무서운 영화 시리즈나 우리나라에서 나온 재밌는 영화처럼 B급 병맛에 정점을 찍은 작품이 아닐까 감히 생각해 보는데요. 이 영화는 당연히 영화의 개연성이나 스토리, 결말 혹은 교훈 등의 작품성을 기대하시면서 보면 안 되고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물론 마음은 단단히 각오해야겠지만 앙키무띠 풀 파워로 무장한 지옥의 스피닝 파이어를 맛보고 싶으신 분들과 그의 촉촉하고 부드러운 찹쌀떡 같은 유부초밥을 맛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영화입니다. 진지충 선배님들께서는 절대 관람하지 마시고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마시길 바라면서 띵잘의 추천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 띵잘은 다음에 더 좋은 영화 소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설정해 주시는 것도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럼 이만 띵자르.
愛子ちゃん、君のパンティを俺にくれないか。
どうして？
俺は君が好きなんだ。
恥ずかしい。
世界のためなんだ。君のパンティを俺にくれ。
はい。
名前の刺繍が俺は必ず。